궁디팡팡 캣페스타 2층에서 샤호툰 부스 운영하고 있는데요. 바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샤호 집사님. <laughs> 오늘 루이 누나랑 이벤트 할 건데 어떻게 자신 있으십니까?
네, 너무 잘 준비됐고요. 네, 이제 잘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한 바퀴 돌고 올게요. 이따 만나요. 안녕. 루이가 캣파프 캥거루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호주 산불 때문에 캥거루가 이제 안 들어온대요. 오늘이 캥거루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몽땅 담아버릴 거예요. 여러분, 한 봉지에 32개 담았거든요. 개당 천 원도 안 해요. 엄청 많이 담았어요. 너무 뿌듯해요. 제가 일바로 담았어요. 루퀴즈 온 더 궁팡 스피드 퀴즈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요. 1분 동안 7개 문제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자는 바로 라봉이 언니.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라봉이 첫째 언니.
<laughs> 라봉이 첫째 언니 오셨고요. 혼자 오신 관계로 2인 1조로 진행하는 요 퀴즈 이벤트를 하기 위해 샤호 집사님이 문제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머를 1분으로 맞춰놓고 1분 안에 맞춰도록 할게요. 루이야 사랑의 하트. 루이야 사랑의 하트 중에 한 가지 골라주세요. 어떤 걸로 할까요? 하트 뜯어주세요. 네. 자, 이제 이 하트를 샤호 집사님께 건네주시고요. <laughs> 샤호 집사님이 문제 내주실 거예요. 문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타이머는 1분 누르면 시작하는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아니요, 안 됐어요.
<laughs> 안 되면 어떡해. 아니, 미리, 미리 하는 게 어디 있어요?
아니, 뭐라고 설명을 해야 할까요?
어, 잘 설명해보세요. <laughs> 자, 준비되셨나요?
네.
오케이. 타이머를 눌러주세요. 시작!
아, 고양이가 째진 눈을 했을 때 용어가 뭐죠?
모르면 패스하시면 돼요. 오케이, 패스. 다음은 다음에 또 내주시면 됩니다.
어, 냥이들이 환장하는 스틱형 간식은?
오케이, 하나 맞았고요. <laughs>
어, 냥이들이 필수로 해야 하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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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글자. 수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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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술. 아, 예.
두 문제 맞았고요. <laughs> 현재 27초 남았습니다.
네. 그, 뭐, 고양이 음, 종류 중에 어, 저 북유럽 지방에 사는 종 다섯 글자.
노르웨이 숲? 오, 맞았어요. 세 글자. <laughs> 11초 남았어요. <laughs> 어떡해.
어, 냥이들이 항상 올라가고 싶어하는 탑 같은 곳.
오케이, 네 문제. 아, 네 문제 맞았습니다. 라봉이 첫째 언니가 네 문제를 맞춰주셨는데요. 샤호툰 양이 얼굴 스티커 두 개입니다. 두 개. 앞쪽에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봉이 언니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희는 오늘의 리치 리치 집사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집사님. 자, 퀴즈를 진행할 건데요. 어떤 분이 문제를 내주실 건가요?
여기
문제를 내고 문제를 맞춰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루이야 사랑해가 있어요. 하나만 골라주세요.
루야.
루 뜯어주세요. 탁! 오케이. 자, 문제를 내주시는 분이 갖고 계시고 제 옆으로 오세요.
네.
시작!
자기가 사고 싶은 거 캣타워 말고 천장까지 똑 닿는 거. 그치?
딩동댕! 오,
어, 커피 뭐냐. 다리 짧은 고양이.
오 딩동댕!
오케이.
두 번째 문제.
고양이 발바닥에 있는 거. 그치?
와, 세 번째.
리치가 좋아하는 거. 그 뭐냐. 마약.
<laughs> 와, 네 번째.
그치?
진행이 엄청 빨라요.
고양이 눈 색깔이 둘 다 다른 거.
와, 다섯 번째.
고양이가 이제 털 에서 정리하는 거. 그치?
와, 여섯 번째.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그 고양이 그 뭐냐. 사료 건사를 할 때 중요한 거. 첫- 가장 대표적으로 보는 것 중에 하나.
어?
비슷해 거의. 앞에 하나 더 넣어.
그 정답! 와, 일곱 문제 다 맞추셨어요. 대박이에요. 와, 오, 완전 좋습니다. 와, 축하드려요. 자, 그럼 일곱 문제 모두 1분 안에 맞춰주셨으니까 터키시 앙고라 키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등 상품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 저는 희수, 명호, 미진이를 키우고 있는 삼집사 주인입니다.
네.
저는 터키고양이 모네 키우고 있는 모네 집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럼 스피드 퀴즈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문제 내주실 건가요?
저요.
네, 문제 내주시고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골라주세요. 해 뜯어주세요. 자, 문제 내주시는 분은 이쪽으로 오시고요. 1분을 눌러주시면 시작하는 거예요. 자, 준비되셨나요?
네.
누르면 시작할게요. 눌러주세요.
모네 그거 가끔 떨어지면 너가 모으는 거. 네. 수영. 오케이.
수요 한 문제 맞았고요.
어, 그리고 약간, 어, 유전병이 있어서 코가 접힌 아이? 오케이, 맞아. 맞아요? 어.
뭐 뭐라고 하셨어요? 아, 네네. 코 아니고 귀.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완전 흥분했을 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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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눈, 눈, 눈이 완전. 근데 그게 완전, 완전 커졌어. 빡쳤어. 눈이 커졌어. 어. 패스.
모르면 패스하시면 돼요. 네.
그 뭐지? 캣닙 말고 그거. 아니, 아니, 아니. 그거 키우는 거. 캣닙 말고. 캣그라스. 오케이.
맞습니다. 세 문제. <laughs>
그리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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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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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뭐지, 뭐지? 캣, 캣, 말고 그거 바퀴 같은 거. 바, 바퀴, 바퀴. 바퀴? 어, 바퀴 운동하는 거. 아니, 아니, 햄스터, 햄스터들 운동하는 것처럼 있는 거.
네 문제! 오케이, 네 문제 성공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문제. 1분이 되게 빨라요. 네 문제, 네 문제 맞추셨으니까 양의 얼굴 스티커 두 개 드리도록 할게요. 스티커 두 개 골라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해주세요.
임자 엄마예요. 저는 춘식이 누나예요.
안녕하세요. 임자엄마 춘식이 누나. 저희 루이유니버스 유튜브에 이미 아기들이 등장한 적이 있죠. 네. 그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번갈아서 문제 내실 건데요. 임자 엄마부터 하나 뽑아주세요. 뭐야, 랑 뜯어주세요. 오케이. 자, 문제 내주시는 분이 제 옆으로 와주시고요. 자, 타이머 드리겠습니다. 1분 누르면 시작해요. 이렇게. 자, 준비? 준비됐어요?
이걸 설명해요?
일곱, 네, 일곱 개 문제를 순서대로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시작!
고양이가 좋아하는 거 풀. 냄새 맡는 거.
<laughs> 자, 일단, 오케이, 하나.
아까 풀 산 거.
한 문제 맞았고요.
임자가 귀에다가 하는 거.
두 문제.
그 엄청 큰 고양이 있잖아요. 어.
오, 세 문제. 어, 빨라요.
임자 밥 먹는 거. 그거 뭐라 그래? 밀리.
오케이, 네 문제. 오, 빨라요.
이거 모래인데
<laughs>
벤토랑 종류가 뭐가 있잖아. 아, 두부 말고.
오케이, 맞습니다. 자, 두 문제 남았어요.
임자랑 춘식이가 털이 짧잖아요.
오케이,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laughs> 5, 4, 3, 2, 1. 끝났어요. 정답은 야콥슨 기관이었습니다. 뭔지 아세요, 임자 누나?
그 뭐 고양이 뭐, 뭐 뭐라고 했는데.
<laughs> 네, 여섯 문제 맞췄으므로 러시안 블루 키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춘식이 누나 차례입니다. 골라주세요. 뜯어주세요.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시작.
고양이들이 푹 하는 거.
그래.
응.
오케이.
고양이 이거 이거 이빨 중에 뾰족한 거.
두 번째, 오케이.
어, 우리 택배 오면 뭐에 와요?
상자.
택배 뭐뭐.
박스.
응.
맞아요. 세 문제.
임자가 환장하는 거, 때리는 거.
동파.
오, 맞았어, 맞다. 궁디팡팡 맞아요. 네 문제 맞습니다.
어, 고양이 종인데 여기 갈색, 여- 이것도 하얗고 약간 갈색 있는 애들.
<laughs> 이게 뭐야?
고양이.
아,
아니 아니. 이거 맞지 않아? 하얀데 약간 여기 갈색 털 있는 털, 털 좀 길고 두 글자.
13, 12.
아, 안 돼, 안 돼.
모르면 패스, 일단.
패스, 패스. 고양이 말고 나, 우리 뭐라 그래?
집사.
오케이, 다섯 문제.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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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토, 토하는 거. 예, 많이 먹어가지고 그런 많이 토하는 거.
아, 다섯 문제 맞추셨습니다. 다섯 문제 상품은 마스킹 테이프 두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